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기가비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금일 기준 이 종목 플러스 12%대 상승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매수세가 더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고점을 더 크게 뛰어 올릴 가능성 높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관련해서 이 종목의 매수가와 목표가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상으로 자, 이 구간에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피보나치를 이용을 해줄 겁니다. 자, 이렇게 피보나치를 활용해 줬을 때 자, 하단 가격 39,000원 이하는 우리가 무조건 챙겨야 될 매수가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종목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자, 호재거리가 필요하겠죠. 자, 내용을 보시면은 자, 기가비스 AI용 수주가 확대가 됐다. 올해만 해도 매출이 97% 상승이 나와줄 거로 현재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증권사에서도 호평이 되고 있는 상태고, 자, 내년도에 가시적인 성과가 기대가 된다. 올해보다 내년이 더 기대가 된다라는 얘기죠. 자, 일단 단기적인 모멘텀으로 끝날 상승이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일단 이렇게 호재거리 확인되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종목의 목표가 말씀을 좀 드려보면, 자, 이렇게 피보나치 만들어줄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상단에 46,000원까지 우리가 홀딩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 목표가와 자, 매수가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얻어가셔야 될 자, 조건 검색식에 대해서 자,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당일 급등주를 찾아낼 수 있는 자, 이 검색식 시가갭 거래대금 폭증의 유형으로 자, 세팅하는 방법을 자, 그 과정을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겁니다. 자, 1번부터 보시면은 7번까지 있죠. 자, 총 7개의 자, 구성 요소로 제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일단 가격 같은 경우는 자, 1,000원부터 30,000원까지로 자, 설정을 할 거고요. 당일 변동성 가지고만 거래를 해가지고 당일 단타로 이제 거래를 끝낼 거기 때문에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도록 자, 1,000원 단위부터 자, 제가 이렇게 검색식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당일 아침 급등주를 하면 당연히 시가 갭상승이 나와야겠죠, 여러분들. 자, 근데 갭상승이 크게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딱 3%, 자, 요 정도 수준으로 정해줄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장중 등락률이에요. 자, 물론 아침에 땡하자마자 자, 거래를 할 수도 있겠지만 장중에 여러분들이 9시에서 10시 사이에 조건 검색식을 딱 봤을 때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 있는 종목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야 되죠. 자, 시가 변동성이 3%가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자, 바로 빠지면 여러분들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가 상승률 자, 5% 자, 이상으로 맞춰줄 거예요. 자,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뭘 체크할 수 있는 겁니까? 자, 아침에 3%가량 상승을 준 다음에 상승 탄력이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자, 통상 5%가 넘어가게 되면은 자, 10%까지 단기적으로 한 단계 더 점프업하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자, 이 흐름을 이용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상승 탄력이 강해지려면은 거래대금도 우리가 챙겨야 됩니다. 그래서 당일 누적 기준 자, 100억인데 여러분들이 만일 장 초반에 살펴보고 끝낼 거다라고 하시면은 30억 수준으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검색식상에서는 딱 30억을 최소치로 해서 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거래량 급증이죠. 오늘만 많은 게 아니고 20일 평균치보다 3배가 많아야 된다. 자, 그래서 세팅도 300% 이상으로 해줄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상승을 시원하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상단에 자, 이런 저항대라고 그러죠. 소위 말해서 매물대가 없어야 된다. 그래서 매물대를 돌파를 한 그런 케이스만 잡아낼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이격도 과열 방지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거래에 뛰어들었다가 자, 고점에 꼭다리에 물리는 거를 방지하기 위함이죠. 자, 그래서 5일선 이격도 같은 경우는 120% 이하로 해줄 겁니다. 자, 이 내용들에 맞춰서 이제 조건 검색 시상에서 세팅을 좀 할 건데, 자, 다른 영상들도 보시면 알겠지만, 자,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검색식 연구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세팅하는 과정 거짓 없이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이제 검색식 세팅할 준비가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010-6859-6237로 자, 감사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이 내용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세팅하는 거를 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일단 여기에 내용 보시면은 제가 이미 이렇게 설정을 좀 해놨습니다. 자, 어떤 종목들이 선택이 되는지 보시면은 자, 코오롱 우부터 자, 세원물산, 파수, 휴네시온, 심플랫폼, 자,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자, 일단 종목들의 흐름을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윗꼬리들이 깔리고 있습니다. 자, 윗꼬리가 깔린다는 얘기는 뭐죠? 우리는 장초반 이 구간에서 거래를 한 다음에 단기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할 때 단타하고 나오면 된다는 얘기죠. 자, 다른 종목도 보시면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윗꼬리가 엄청나게 길어요. 무려 23%까지 갔다가 9%까지 빠졌기 때문에 최소 10% 이상 먹을 수 있었다. 자, 그리고 파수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죠. 18%까지 갔다가 7%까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자, 이것도 못해도 10% 이상 충분히 여유롭게 먹을 수가 있던 종목. 자, 세원물산도 마찬가지고, 자, 대진첨단소재. 자, 이 종목은 바닥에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만 탄탄하게 가고 있습니다. 자, 고가 무려 24%까지 갔어요. 자, 제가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뭐냐면, 자, 여기에 선정되는 종목들이 아침에 여러분들이 사면은 단기적으로 수익을 먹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는 얘기죠. 왜 그러느냐? 다 공통적으로 다 이래요, 형태들이. 자, 근데 이거를 우리는 아침에 검색식으로 잡아갈 겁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가격에 대해서 볼 건데, 자, 주식 가격을 검색을 해줄 겁니다. 자, 가격 조건 검색을 하셔서 하단에 주가 범위 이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럼 여기다가 1,000원 이상 3만원 이하로 자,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뭘 한다? 옆에 보이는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자, 다음으로는 주가 등락률에 대한 얘기죠. 자, 주가 등락률은 요 하단에 있습니다. 요 바로 아래 보시면 주가 등락률 이거를 누르시면 된다. 자, 주가 등락률 자, 클릭을 하셔가지고 자, 위에를 보시면은 자, 여기서 우리는 두 번째로 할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부터 3%로 맞춰줄 거예요. 자, 마이너스는 왜 하느냐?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단기간 눌렸다가 상승을 하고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까지도 우리가 캐치를 하기 위해서 저는 이제 마이너스 3%부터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같은 표에서 두 번째 기준을 또 추가를 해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위에를 클릭을 하고 5% 이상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아침 시가 기준 마이너스 3%에서 자, 3% 사이. 자, 이 흐름을 만들어준 다음에 자, 우리가 검색이 되는 시점에서는 5% 이상으로 현재 올라와준 자, 그런 종목, 강한 종목만 자, 이렇게 선정을 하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해준 다음에 추가 버튼 자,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거래대금 같은 경우는 자, 거래대금 검색을 해주시면은 자, 하단에 거래량, 거래대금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로 쭉 내려가시면은 거래 대금이라고 나옵니다. 이거를 눌러주고 여기다가 뭘 한다? 30억을 여러분들이 자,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단위가 100만 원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3천을 적으시면은 이게 뭐다? 이게 30억이다. 자, 다음으로는 자, 거래량 비율을 자, 해줄 거예요. 거래량 비율. 자, 마찬가지로 적어줄 겁니다. 이렇게 검색을 해주면은 자, 거래량 거래대금의 하단에 보시면 거래량 비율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20봉 평균 거래량 대비 300% 이상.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거를 1봉전으로 바꿔야 돼요. 자, 이걸 0봉전으로 하면은 자, 오늘까지의 평균 거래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어제까지의 평균 거래량 대비 자, 오늘 날짜로 300%가 넘어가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 부분 자, 잘 체크를 하셔야 된다. 자, 왜 그러냐? 초기 세팅 값이 0봉전으로 돼 있어요. 자, 이거를 1봉전으로 바꿔야 된다는 얘기고요. 자, 다음으로는 매물대죠. 여기다가 매물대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거래량 거래 대금 칸에 하단에 보시면 매물대 돌파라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눌러주시면 자, 상단에 이거는 간단합니다. 20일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마찬가지로 자, 추가를 눌러준다. 자, 이제 마지막이죠. 자, 이번엔 좀 많아요. 다른 것과 다르게. 자, 이동평균 이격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은 자, 주가 이동평균란에 자, 이동평균 이격도라고 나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눌러주시면 자, 초기값이 종가 5, 종가 20 해서 5와 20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내버려두고 자, 하단에 여기를 클릭을 하시고 자, 100에서 120% 1회 이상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요것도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것과 요것만 만지시면 된다. 그런 다음에 이것도 이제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검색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나오는 종목들이 자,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자, 이 종목은 매일매일 달라지겠죠? 그날 그날 이렇게 윗꼬리가 생기는 종목들로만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를 우리는 바닥 구간에서 장 초반에 잡아갈 겁니다. 자, 이 검색식은 언제 쓰는 거라고요? 장 시작하고 직후에 사용을 하는 거다. 자, 여러분들도 이 검색식 하나면은 자, 이렇게 윗꼬리 편하게 먹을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검색식 설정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6859-6237로 감사라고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여러분들 자, 링크가 있습니다. 자, 그 링크를 누르시면은 자, 이런 창이 나옵니다. 자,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가 이렇게 나오고요. 자, 아래 보시면은 급등주 검색시 받기 있죠. 자, 이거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자, 하단에 제출 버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이 검색식 설정하는 거, 자, 모르는 거 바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검색식 여러분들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대박 수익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100% 무료로 하루 주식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매일같이 두 종목씩 아침 9시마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누구나 참여하셔가지고 누구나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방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철저하게 이슈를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이 자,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으로만 엄선을 해서 딱 두 종목씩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루에 딱 50만원씩만 각각 참여를 하셔도 자, 하루에 10만원, 한 달이면은 200만원 이상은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가 있는 방이다. 자, 저랑 딱 두 달 정도만 함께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의 계좌 자, 본전 이상 반전시켜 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자, 링크가 있습니다. 자, 그 링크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창이 나옵니다. 자, 이 상단에 보시면은 무료로 이용하고 싶은 서비스, 자, 선택란이 있는데, 자, 텔레그램 방 입장에다가 체크를 하셔가지고 자, 하단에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 하루 주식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계좌 꼭 대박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